자, 오늘은 리가에서 빌니우스로 갑니다. 오늘도 볼트를 타고 이동을 하는데요. 참고로 리가는 볼트만 있습니다. 우버 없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리가 중앙시장입니다. 오늘 빌니우스로 가기 전에 좀 아침 시간에 시간이 돼서 리가 중앙시장을 보고 가려고 합니다. 어물전이네요. 생선전. 와. 오. 자, 여기는 생선 어물. 오, 온갖 훈제들. 아, 훈제. 와, 여기도 이렇게 훈제가 많구나. 와.
반건조 아니야?
어?
반건조 말고.
자, 어물전을 지나서 이번에는 어디로 가볼까요? 빵집. 오, 여기 빵들도 맛있었어요. 아, 여기는 귀퉁이에. 근데 어물전만 아침 일찍 열었네. 아, 여기는 온갖 돋보기들이네. 조그만 채소 가게. 자, 여기는 액세서리 기념품들이 많이 있네요. 사탕.
여기 사는 사람들이 아침에 생선을 사러 와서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현지인들은 아침에 올 것 같아. 기념품 가게이고, 여기가 지금 천장을 한번 봐보죠. 이 천장이 좀 특이하죠. 아, 이게 비행기 격납고였어요. 독일군들의 비행기 격납고를 지금 이렇게 중앙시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과자들 봐보세요. 온갖 색깔의 과자들이 다 있네. 우리나라 인절미 같은 거. 치즈 좋은데 가격도 좋네. 좀 사? 자, 오, 치즈가 엄청나네.
여기에 온갖 꼴뚜기, 뭐 한치, 오징어, 문어, 아, 절여놓은 거, 그다음에 올리브. 야, 역시 시장은 살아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밥을 먹고 왔으니까 괜찮지. 밥 안 먹고 왔으면은. 야, 이거 너무 색깔이 이쁘다, 시장이. 이 과자가 정말 유명한가 봐요. 야, 형형색색의 정말 예쁜 과자들. 아, 완전히 저 신났습니다. 지금 신났어. 여기는 액세서리 뭐 틈새에 있는 건물과 건물 사이에 있는 틈새에 있는 온갖 쿠키들, 아, 온갖 햄들. 이 안에도 이렇게 또 슈퍼가 있습니다. 막시마. 저희는 막시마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꽤 큰 체인인 것 같아요. 저희는 주로 리미를 많이 갔었습니다. 아, 여기는 가방 파는 데네. 비행기 격납고가 확실히 느껴지죠? 아직 지금 저희가 9시도 안 되는 이른 시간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이제 리얼 시장, 과일 가게, 야채 시장. 와, 여기가 과일 가게, 야채 시장입니다.
저기 쭉
여기에는
이제 스테이션이
뭐가 많이 있을까요? 어디? 스테이션 저기야. 여기에 도토리가 되게 많아요. 와, 도토리. 아, 이거 쉬어. 라즈베리 같은 건데 엄청 쉽니다. 호박. 어우, 포도박. 포도가 수입산일까? 여기 걸까요? 이야, 진짜 석류 대단하다. 베리 종류들이 많이 있네요. 온갖 베리. 야, 진짜 베리 천지네, 베리 천지. 여기 납작복숭아도 있네. 납작복숭아 못 봤었는데 여기는 있네. 베리들.
우리는 버스터미널은 이쪽으로 길 건너요. 아, 저기 한번 갔다가, 아, 이제 천천히 가야지. 자, 여기에 가게들이 다 이제 들었으면 엄청 좋겠네. 콩, 오이, 토마토. 여기엔 노란버섯이 많아요. 저렇게 노란버섯이 많더라고요. 베리는 어디나 다 비싸고 사과가 우리나라하고는 좀 많이 다르죠. 온갖 사과 종류. 오, 옥수수, 노란버섯. 아, 여기는 이 집은 빨간 사과가 많네요. 가격표가 낮에하고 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 아, 토마토, 파프리카, 꽃도 있고. 아, <laughs> 자, 여기는 뭐 여기까지 자파인 것 같고요. 또 이 안에는 온갖 또 고기들이 있네요. 이제 갈 거예요. 자, 여기에는 온갖 육고기들이 있습니다. 돼지고기, 여기 돼지고기 맛있었어요. 소고기도, 근데 닭고기는 좀 질겼습니다. 저쪽으로 나가면 돼. 와. 자, 이제 중앙시장에 온갖 고기점을 통과해서, 온갖 고기점을 통과해서 어디 가나 빵집이 있습니다. 이제 버스 터미널로 가겠습니다. 아, 장사 준비하느라고 또 멜론, 수박, 우와, 어우, 수박 큰 것 봐. 우리나라 옛날 무등산 수박이네. 어이구.